네, 반갑습니다. 주식닥터입니다. 오늘도 씨젠 살펴볼 텐데 그 전에 제가 댓글은 확인을 잘 안 해요. 안 하는데 어제 고마운 의견들 남겨주신 게 있어서 짧게 보고 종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음, 어제 영상에서의 댓글 한번 읽자면 이 댓글을 한번 그냥 읊을게요. 진짜 궁금해서 그러는데 진단 안 하고 바로 백신 맞으면 되나요? 진단에서 양성 나오면 백신 바로 맞으면 안 되는 거라 뭐 그런가요? 라는 질문 주셨는데 질문 자체가 이해가 안 되긴 하는데 일단 가이드라인이 명확히 나온 건 없습니다. 아직 백신이 최종 승인되고 이에 따른 가이드라인이 나온 건 없지만 씨디씨 가이드라인을 기준으로 본다면 백신 처방 전에, 백신 접종 전에 코로나 확진 여부가 선행이 되어야 한다고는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설명드리겠고, 그리고 이 댓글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 댓글은 진짜 감사해요. 제가 참. 자, 댓글 그대로 읽자면 잘못 말씀하셨네요. 투매가 투매를 부른다는 기관이 차트를 만들었습니다. 백신과 치료제 뉴스 나올수록 차트 꺾인 시점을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백이십일 선에서 기술적 반등이라도 나와야 하는 게 정상이나 반등 거의 없이 백신이나 치료제 뉴스에 꺾인 것은 이미 긴 호흡으로 공매도 들어갔다 전 해석합니다. 이미 시장은 이천이십일 년도를 향해 가는데 이십 년 실적주는 의미가 없습니다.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자, 정말 감사한 의견이죠. 다양한 의견들이 있고 투자에 대한 해석은 모두가 다르죠. 누가 맞다 아니다 이러한 정답을 가지고 갈 수가 없죠. 우선 공매도에 대한 부분은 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크게 영향을 주는 요소는 아니었다라고 말씀은 드렸는데, 지금 코스닥 종목들 중에서 공매도 타겟으로 씨젠이 잡힌 건 말씀 주신 부분대로 맞는지라 이에 대해서는 제가 아니다 이렇게 반박은 못하겠어요. 그리고 살펴보면 음, 이거를 기간을 하락이 시작했던 시월 육일부터 십일월 육일부터 본다면 잘 안 보이시죠? 네, 십일월 육일부터 현재까지의 코스닥 공매 물량만 본다면 씨젠 일 등이 맞습니다. 안 좋은 걸로는 일 등이네요. 자, 공매도 부분, 하락의 주 요인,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정정합니다. 이 하락폭에 대한 주 요인 중 악의적인 공매도로 인한 주가 하락에 대해서는 맞다, 큰 영향이 미치는 사항이다, 이렇게 정정해서 말씀드리고, 어, 댓글을 진짜 감사해요. 자, 근데 이 외에 뭐 십만 원 간다, 뭐 쓰레기 주식을 왜 리뷰하냐 너는, 뭐 이러한 의견들에 대해서는 언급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기술적 분석 어쩌고 그러한 의견들은 제가 이 씨젠을 리뷰하면서 매번 말씀드린 게 기술적 분석이 통용되는 사항이냐, 지금 시점이냐, 지금은 아니다. 이미 대응 구간은 놓친 거였다.
그렇다고 제가 의견을 안 드린 것도 아니잖아요. 이때 이미 저희는 말씀드렸어요. 수익권이시거나 매수가와 큰 이격이 없으신 분들은 현금화를 우선으로 생각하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자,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 분명하셔야 돼요. 지금 제가 리뷰를 하고 있는 이유는 대응 못하시고 저기 삼십만 원 부근에서 물려 계신 분들, 그와 같은 마음으로 나라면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리뷰한다 말씀드렸잖아요. 항상 이미 대응이라 할 수 있는 구간은 지났어요. 그래, 지금 시점에서 우리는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 이에 대해서 저희 의견 계속 리뷰하는 거예요. 그 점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저는 계속 리뷰할 겁니다. 자, 금일 종가 십팔만 천이백 원 플러스 이 점 공삼 퍼센트 소폭 상승 마감했습니다. 자, 오늘 흐름 상승했다, 좋다, 뭐 이렇게 볼 순 없죠. 그저 하락이 제어돼, 어, 너무 크네요. 그저 하락이 제어되는 구간을 만들 수 있을까? 이러한 관점으로 보는 거지, 오늘의 이 정도의 위아래 등락폭, 등락률에는 큰 의미 부여하진 않습니다. 사실 개인적으로는 그래요. 그러면서 오늘 진단키트 관련주들 대부분 흐름이 나쁘진 않았어요. 진매트릭스 같은 경우에는 아스트라제네카로 엮이면서 조금 악재 같은 보도가 나오면서 하락폭이 컸는데 그 외에는 평이했습니다. 지수 따라 움직였다고 보시면 되겠고, 씨젠. 자, 씨젠을 본다면 오늘 개인은 매도했고 어제 이어서 오늘도 매도했고 외인과 기관은 매수 포지션 보였는데 실상 뭐 매도도 그렇고 매수도 그렇고 큰 물량이 아니었죠. 그러면서 자, 오늘 프로그램 매매 추이 본다면 오전까지는 계속 매도 포지션을 갖고 있었더라고요, 얘네가. 근데 오늘 계속 빠지겠거니 생각을 했는데 오늘 몇 시에요 이거? 오후 세 시 십 분 기점으로 얘네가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매수 포지션으로 전환이 되었어요. 순매수 물량도 늘리면서. 뭐 의무 부여하는 걸 좋아하진 않는데 분봉상 움직이면 크게 개의치 않을 프로그램 추이 전환이라 볼 수도 있겠지만 결국 외인의 방향과 추종해서 동조해서 간다고 본다면 어느 정도 최근에 외인 매집 포지션은 연속성을 가져가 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약간의 기대감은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이러한 뉴스가 나왔죠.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효과 의문, 에프디에이 긴급 사용 승인 안 할 수도. 그러니까 이 기사 내용을 해석하자면 음, 그냥 그대로 읽자면 어, 아스트라제네카가 임상을 진행하면서 실수로 투여 용량을 어긋난 게 있었던 거예요. 근데 실수가 있었던 예방 효과가 구십 퍼센트였고 오히려 정상적으로 진행했던 그 임상 데이터가 육십이 퍼센트 정도의 효과를 보였다고 해요.
오히려 실수가 효과가 더 좋았던 거죠. 이 때문에 전문가들이 아스트라제네카가 처음 공개한 데이터에서 나타난 오류와 일련의 불규칙성, 뭐 누락이 발생되었 했는데 시험 결과에 대한 신뢰성이 떨어졌다고 보고 있다. 이러한 기사 내용인데, 자, 어, 이러한 소식에 진단키트 관련주들 선방했다? 이렇게도 볼 수 있지만 저는 결국 코스닥의 흐름에 동조해서 움직였다. 오늘은 이렇게 봐요. 분명 백신 개발 기대감이 반대 성격으로 씨젠에게는 악재로 발현된 부분이 맞아요. 근데 이러한 기사 바탕으로 이걸 조금 더 오버해서 한번 풀어보자면 역시 백신은 아직 멀었어. 다른 백신들도 비슷할 거야. 불안해서 어떻게 백신 접종해? 진단키트 대장 돌아가자. 뭐 이렇게 설명하시는 분들이 더러 계실 텐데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폭포수 같은 차트를 만든 건 사실 기관과 외인이에요. 특히 기관이 주도했죠. 앞서 말씀 주셨던 공매도 타겟으로 찍어 누른 상황도 확인이 되었고요. 기관과 외인이 저러한 소식 때문에 불나방처럼 이리저리 자금을 움직이진 않아요. 그리고 많지도 않았어요. 오늘 코스닥에서 개인 빼고 외인 기관 물량 들어와 줬고 그저 매수 포지션 취하면서 바스켓 매매 물량 유입되었다. 이 정도로 확인 해석하는 거지 그 이상의 어떤 큰 의미를 지금 오늘 하루 동안의 매매 동향과 캔들 움직임으로 섣불리 확대 해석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럼 그런 거에 또 반응하게 되면 또 여기에 투자금 확대하게 돼요. 실제로도. 기관과 외인이 쌍끌이 매수해줬다. 여기에 백신으로 떨어진 주가, 백신 악재 어, 이런 것도 나왔으니까 악재 비스무리한 거 나왔으니까 씨젠 뜨겠네 하면서 투자금 확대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분명 움직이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러한 뉴스와 고작 하루 동안의 매매, 매도, 매동 흐름만 가지고 섣불리 투자금을 사용하진 않아요. 저희는 그렇다는 겁니다. 자, 추가 매수를 한다면 저희는 보수적인 접근한다 말씀드렸잖아요. 아직 저희 기준에서는 지금은 기다려야 한다는 점 변함없고요. 그래도 엄청난 급등이 나와준다면 좋겠지만 지금은 분명히 하락이 제어되는 구간, 흔히 말해서 단단한 바닥이라 인식되는 구간을 만들어줘야 해요. 제가 어느 정도 횡보 구간을 만들어줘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너무 단기간에 급격히 주가가 빠졌던지라 마음이 급한 것도 맞는데 지금은 우리 개인들의 힘만으로 다시 저 이 하락분을 온전히 메울 수 있는 상황은 아니라고 봐요. 하지만 누누이 말씀드리듯 여기서 기관 현물이 이전과 같이 대량으로 쏟아질 거라 보진 않습니다. 십칠만 오천 원을 계속 말씀드리는 게 쏟아낸 물량보다 여전히 가지고 있는 물량이 많아요. 지금은. 지금은 제어 구간이 분명히 인식되는 지점을 확인해야 됩니다. 여기서 추가적인 정말 상황을 가정한다면 그래도 저희는 아래 십칠만 오천 원은 쉽게 뚫리지 않을 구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씨젠 살펴봤습니다. 씨젠 이번 주는 그냥 뭐 더 떨어질까 이러한 걱정보다는 그대로 가보시죠. 자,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무료 추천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포털사이트 다음에서 저희 주식닥터를 검색해 주셔서 저희 홈페이지 이렇게 들어오시게 된다면 여기 상단에 깜빡거리고 있는 실시간 댓글 리딩 이 게시판을 통해서 매일 아침마다 저희가 무료 추천 종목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보통 시초가 단타 매매를 진행하기 때문에 손이 조금은 빠르시고 시간적 여유가 있으신 분들에게 조금 더 유리할 듯하고, 오늘의 결과만 짧게 살펴본다면 자, 우정바이오, 태림포장, 알서포트 이렇게 시초가에 진입해서 세 종목 모두 익절로 마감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홈페이지 어휴, 무료 회원만 가입해 주셔도 저희가 다양한 이러한 다양한 혜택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과 방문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